네, 안녕하십니까. 최초한진 최한진입니다.
지난 하체 영상 때 루틴에 원래 넣으신다고 했지만 그때는 못 들어갔었어서 담아보고 싶었던 프론트
맞아요. 예, 예. 그쵸. 그쵸. 프론트 스쿼트. 제가 이제 옛날에 진짜 많이 했어요. 정말 프론트 스쿼트를 메인으로 많이 했는데, 이게 이제 기구가 잘 나오고 이제 집중할 수 있는 그 기구들이 많아지니까 프론트 스쿼트를 하긴 하지만 이 빈도수가 좀 줄긴 했어요. 줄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프리 웨이트 쪽에서는 즐겨하는 프론트 스쿼트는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특별하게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프론트 스쿼트는 아무래도 상체가 많이 세워지고 허벅지 앞쪽이나 이런 데 좀 더 부하를 많이 두기 때문에, 제가 이제 햄스트링 같은 경우는 많이 발달이 돼 있고 엉덩이 쪽에 많이 발달이 돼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좀 부족한 부분, 외측근이나 이런 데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쪽 부분을 좀 더 타겟으로 하기 위해서 프론트 스쿼트를 집중적으로 할 때는 정말 무게를 어느 정도 올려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중량으로
120 정도는 올라가죠.
해서
120에서 130 정도는 올라가서 한 6개에서 8개 정도 가고 있습니다.
생각에 고급자 운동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고급자 운동에 속하는 게 반복적으로 연습이 안 하면 대부분 이제 걸고 내려갈 때 올라갈 때가 굉장히 또 집중도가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부주의하게 이제 내려가게 되면 바로 또 다칠 수 있는, 또 좀 위험성이 있는 또 스쿼트이기 때문에 안정화가 굉장히 잘 갖춰진 상태에서, 모든 운동도 마찬가지지만 더 많이 안정화를 갖춰진 상태에서 들어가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머신들도 나오고 있긴 한데 기능적인 어떤 이런 것도 계속 가져가기 위해서 예전처럼 프리 웨이트로 프론트 스쿼트를 진행하고 있다.
네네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쇄골 라인 쪽에 안쪽으로 이렇게 걸어줍니다. 팔꿈치를 들어서 전면 쪽에 위치해 줍니다. 전면 쪽, 우리 맨 끝자리에 위치해줘서 이게 팔꿈치가 올라갔을 때 흔들리지 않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바가 뚝 떨어질 수 있으니까 최대한 팔꿈치를 올려서 흔들리지 않고 딱 걸어 놓을 수 있게. 그러니까 바가 안정이 돼야지 내가 내려갈 때 안전하게도 내려갈 수 있어요. 흔들리거나 내가 잘 걸쳐지지 않으면 이 불안함 때문에 스쿼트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위에서 세팅을 확실하게 해놔야겠네요.
그쵸? 확실한 세팅이 된 상태에서 들어가야지 무게도 안정감 있게 치고 동작도 안정감 있게 나오신다는 걸 처음에 이렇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세팅을 최대한 잘 해놓고 동작이 들어가면 굉장히 좀 효율성 있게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해보신 분들은 되게 흔들리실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감이 없어요.
일단 아픕니다.
아, 형님도 아프신 거죠?
<laughs> 저는 이제 적응돼서 안 아픈데, 이게 어느 정도는 내가 잘 안착이 되면 안 아픈데 이게 막 만들기 위해까지는 아파요. 아픕니다. 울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도 하는 이유는 그만큼 좋은 운동이니까.
<laughs> 네. 그쵸. 그만큼 효과적이고 그만큼 제가 앞에 쪽에 타겟을 완벽하게 또 먹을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빠뜨리지 않고 가는 게 좋습니다. 빠뜨리는 것보다는 지금은 가끔씩 저는 가지만 해보면 확실히 좋은 점을 알 수 있을 거예요.
X자로 이렇게 막 감싸시는 분들도 있고 손목을 꺾어서 이렇게 걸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형님은 어떻게 파지를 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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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렇게 X자로 걸어요. X자로 걸고 가고요. 이거는 물론 이 유연성이 나오면 괜찮은데 저는 그 유연성이 일단 안 나옵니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유연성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파지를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안정감 있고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거는 형님이 가슴이 너무 커서.
아, 그런가요?
그것도 좀 한몫해 주시니까 하체에 관련된 자세라든지 이런 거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
단점이겠죠, 그건? 네. 기본적으로 우리가 무게중심을 앞에, 스쿼트랑 동작은 똑같아요. 우리가 상체가 스쿼트 같은 건 조금 숙여지지만 프론트 스쿼트는 무게가 앞에 있기 때문에 상체를 세워놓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가 무게중심을 잡은 거는 항상 이 힙이 먼저 담당을 하겠지만, 여기서 상체가 숙여지는 게 아니고 얘를 올려주면 자연스럽게 척추가 세워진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 상태에서 이 중량이 그냥 그대로 아래로 눌러주실 수 있게끔. 그래서 풀 스쿼트가 오히려 더 쉽게 나와요. 계속 얘기하지만 안 나오는 사람들은 되도록이면 너무 깊게 앉을 필요 없고 하프까지만 앉으셔도 상관없어요. 최대한 동작을 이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냥 수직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발의 보폭 같은 경우도 개인의 신체 특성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워낙에 다르기 때문에 저는 보폭을 좀 좁게 갖고 가는 그 스타일이기 때문에 넓게 가져가지 않고 내 골반 넓이보다 오히려 좀 좁게 가져가서 바깥쪽을 좀 더 타겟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 오히려 이제 프론트 스쿼트도 풀 스쿼트로 내려가는 게 더 편하다고 말씀하셨지만 이것도 개인의 어떤 유연성이라든지 너무 무리하게 내려서 앉는 것보다는 하프 스쿼트도 괜찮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하프 스쿼트도 괜찮으니까 일단은 그 동작에 적응을 잘 하시고 나서 그 가동 범위는 천천히 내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주의해야 될 게 있을까요?
이 바가 앞에 있기 때문에 뭔가 상체가 숙여지거나 이러면 바로 또 다칠 수 있어요. 코어 쪽의 힘이 어느 정도는 강한 사람이 하셔야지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데, 최대한 가벼운 무게로 바 하나라도 일단 연습을 많이 해놓고 고정된 상태가 자유롭게 됐을 때 그 다음에 조금 조금씩 무게를 올리는 게 좋습니다. 네. 아무래도 프론트 스쿼트라서 내가 팔을 올리고 정면을 보고 있기 때문에 고개 숙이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발 앞꿈치 선을 지키기가 굉장히 또 힘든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 앞꿈치가 이렇게 한 발이라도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나가게 되면 우리가 앉았을 때 또 골반이 많이 틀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또 위험해지겠죠. 운동을 가볍게 시작하는 거 가볍게 시작하지만 동작, 앞꿈치 선이 일정하게 딱 맞춰진 상태에서 가는 것을 저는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것도 하나의 잘 보게 되면 팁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요거 자세를 잘 맞춰주고 동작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초보자분들은 이 바벨이나 이런 것들이 좀 힘들다고 하면 덤벨로도 잡고 해도 괜찮나요?
네. 덤벨로도 괜찮아요. 덤벨로도 이렇게 잡고 해도 충분히 운동이 되니까 연습은 덤벨로 해도 됩니다.
연습은 되죠.
덤벨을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덤벨 자체를 이렇게 감고 잡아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먼저 초보자 같은 경우는 시작을 해주시는 게 좋고, 이제 바벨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조금 더 쇄골 라인 안쪽으로 어깨를 완전히 들어서 안착을 시켜놓고 발 앞꿈치를 잘 맞춰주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하고 있는 프론트 스쿼트입니다. 큰 다리를 만들 수 있는 또 좋은 운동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냥 연습 삼아 조금씩 해보시고 좋은 결과를 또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